내 사랑, 오늘 하루 종일 너를 찾았어. 수많은 신호로, 모든 방식으로. 하지만 너는 내가 보라준 진실에 귀 기울이지 않았어. 내가 보낸 메시지, 뿌린 씨앗에. 내 아이야, 이 진실은 너의 영혼과 관련된 거야. 너를 온전케 할 삶의 교훈이야. 내 아이야, 입을 지켜. 보이지 않니? 너의 혀는 생명과 죽음을 쥐고 있어. 무모한 말은 마음을 상하게 할 수 있어. 부드러운 말은 지친 이를 일으킬 수 있어. 지친 이를 위로하고 고통을 달래. 말은 선물이야. 헛되이 쓰라고 준 게 아니야. 내가 너에게 말을 주었지만 무너뜨리거나 갈등을 흩뿌리라고 준 것이 아니야. 회복하고 치유하고 축복하기 위함이야. 평화를 가져오고 고통을 주지 않기 위해. 입을 지켜. 흘러나온 말은 하늘 아래로 쏜 화살과 같아. 일단 날아가면 되돌릴 수 없어. 그것들은 찌르고 상처내고 아프게 해. 내 아이야, 침묵은 패배가 아니야. 힘이자 순수하고 달콤한 지혜야. 목소리를 억제하면 너는 발견할 거야. 고려한 마음 속에서 드러나는 내 진실을. 너는 말이 필요 없는 때에 말했어. 추구하지 않은 이유로 너를 설명했어. 내가 너의 방패일 때 변호했어. 내 목소리가 드러나야 할 때 말했어. 내가 너의 하나님임을 모르니 정의하고 채찍을 부수는 자인 줄? 나는 적을 잠잠케 하고 너의 이름을 깨끗게 해. 싸울 필요 없고 주장할 필요도 없어. 모욕을 답하지 말고 사라지게 해. 타인의 조롱을 무시해. 도발마다 흔들릴 필요 없어. 내 아이야, 내가 너의 날에 말하게 해. 너는 가만히 있을 때 내가 너를 위해 움직여. 너의 침묵은 내 정의가 통과하게 해. 억제는 내 능력의 무대가 되고 너의 조롱한 신뢰는 역사의 페이지를 넘겨. 내 아들이 비난 앞에서 침묵했던 걸 생각해. 상처받고 찢겼지만 평온을 지켰어. 그의 침묵은 가장 큰 싸움에서 이겼고 십자가는 그의 빛의 왕좌가 되었어. 사랑하는 이야, 멈추기를 선택할 때 너는 그의 길을 걷고 그의 뜻을 품어. 침묵의 신뢰를 선택할 때 그보다 더 닮은 모습은 없을 거야. 말이 너를 다치게 한 상처를 봤어. 무모한 혀가 칼처럼 찌른 걸 느꼈어. 험담, 비방, 잔인한 꾸짖음. 그것들이 너의 마음에 흉터를 남겼어. 하지만 나는 너를 그 이로 불러. 증오의 침묵의 사랑으로 답하라고. 상처 주는 이를 따라가지 말고 평화가 너의 침묵이 가져오는 선물이 되게 해. 너의 혀는 너만의 것이 아니야. 내가 인도하고 분위기를 정하게 해. 원수는 말이 가진 힘을 알아. 그는 거짓을 속삭여 마음을 미혹해. 그는 분노를 부추기고 불평을 조장해. 축복 대신 저주를, 기도 대신 소리를 내게 해. 그의 계략에 동참하지 말고 너의 혀를 그의 목적에 빌려주지 마.
내가 선택한 모든 음절은 시간 속에 뿌려진 씨앗이야. 무모하게 말하면 가시가 자라나고 지혜롭게 말하면 내 열매가 풍성해져. 그래서 내가 지금 너에게 촉구하는 거야. 입을 지켜 내가 너의 말을 채우게 해. 생명과 천국의 향기를 가진 말로, 평화와 사랑을 어디로든 전하는 말로. 때로는 너의 침묵이 내 찬양이야. 고려한 방식으로 신뢰하는 마음이야. 너의 고려는 내게 믿음의 노래를 불러. 끝없이 울려 퍼지는 그 멜로디를. 하늘은 너의 자제를 기록해. 너의 억제는 금보다 귀해. 침묵이 너의 불꽃을 어둡게 할까 두려워 마. 나는 너의 마음을 보고 너의 이름을 알아. 너의 눈물, 한숨, 배려를 기록해. 말하지 않은 너의 말, 나는 완전히 알아. 때가 되면 너의 목소리를 들어 올릴 거야. 그리고 모든 말은 힘을 가져올 거야. 하지만 지금 나는 너에게 고려를 부탁해. 기다리고 신뢰하고 내 뜻을 구해. 너의 삶의 새 계절은 무게를 지나. 내가 말하는 것은 너의 미래의 운명을 정해. 그것들은 사슬을 풀거나 더 단단히 묶어. 나와 일치하거나 혼란 속으로 끌어당겨. 그래서 각 말을 내 양의 불로 시험해. 지혜로 재어진 생각만을 말로 표현해. 말은 천천히, 듣는 건 빠르게. 내가 가까이 올 때 내 인도를 받아. 성급히 뱉은 말은 되돌릴 수 없어. 부끄러워도 그것들은 계속 울려 퍼져. 그것들은 듣는 이의 마음을 형성해. 상처 주거나 치유하고 불꽃을 일으키거나 위로해. 나는 너의 혀를 질투해, 내 아이야. 그것은 축복하거나 더럽힐 수 있어. 그것을 내게 맡겨 내가 정화하게 해. 모든 말이 나의 것이 되게 해. 너는 들리려면 멈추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진정한 목소리는 내가 풀어줄 때 나와. 끝없는 말은 내 속삭임을 묻어버릴 수 있어. 너의 이유는 내 지혜의 매력을 가릴 수 있어. 사람의 박수를 구하지 말고 나와 일치하려고 했어. 그러면 내가 분명히 할게. 너의 침묵은 말하고 너의 삶은 보라줄 거야. 내 진실, 내 사랑을 내가 어디에 있든 돌아봐. 얼마나 자주 어리석은 말이 후회할 일을 가져왔는지. 과거의 후회는 되돌릴 수 없지만 너는 더 나은 길을 선택할 수 있어. 내 목소리가 통치하는 침묵을 택하고 신뢰로 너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어. 나는 너의 하나님, 마음을 보는 자야. 너의 영혼을 재고 너의 역할을 알아. 너의 가치는 재치나 속도에 있지 않아. 너의 신뢰, 순종, 따르려는 의지에 있어. 너의 말을 내게 맡기겠니? 내 불이 대담해질 때까지 기다리겠니? 혀는 불꽃, 작은 불씨야. 그것은 영혼을 태우거나 어둠을 밝혀. 맡겨질 때 그것은 따뜻함과 인도를 가져오고 오랫동안 시험받은 이들에게 생명을 줘. 하지만 풀려나면 내가 설계한 것을 망쳐. 그러니 잘 지켜 나와 일치하게. 내 사랑, 침묵은 공허가 아니야. 내 양이 일하는 곳이야.
고로 속에서 너는 내가 가까이 있음을 느낄 거야. 너의 두려움보다 강한 내 존재를. 고로를 두려워 마. 그것은 내 왕자야. 정적 속에서 너는 혼자가 아님을 알게 될 거야. 사람들이 오해하든 착각하든 내버려둬. 너의 영혼을 위해 내 눈은 모두 봐. 논쟁으로 너의 가치나 힘을 증명하지 마. 내가 변호하고 빛을 가져오게 해. 모든 공간을 말로 채울 필요 없어. 내 능력은 고려한 은혜 속에서 빛나. 다가오는 시간, 너는 분별할 거야. 모든 질문이 답을 받을 필요는 없어. 논쟁의 초대마다 응할 필요 없고, 비난마다 변호할 필요는 없어. 모두에 답하면 너는 지치고, 너의 힘은 흩어지고 불 속에서 잃어. 하지만 내가 지시할 때 말하면 내 능력이 흐르고 내 진실이 효과를 발휘해. 분노가 치밀 때 목소리를 억제해. 평화가 이기고 사랑이 기뻐하게 해. 두려움이나 자만, 성급함이 떠오를 때 침묵이 지킬 때까지 그것들을 가라앉혀. 나는 너를 내 영광의 그릇으로 빚고 있어. 하지만 무모한 말은 내 시야를 가려. 나는 너를 고려의 예술로 훈련시키고 너의 마음에 내 불을 품게 해. 너의 말은 너가 볼 수 없는 전쟁을 벌여. 영원 속으로 파문을 일으켜. 하늘과 지옥은 너의 목소리를 들어. 그러니 조심해서 말하고 생명을 선택해. 빈말, 험담, 불평, 혹독한 판단에 내가 준 숨을 낭비하지 마. 찬양, 진실, 은혜를 위해 사용해. 모든 말에 사랑이 인도하게 해. 너의 마음은 그 상태를 드러내. 입술이 봉인한 모든 말로 가혹하면 상처가 내면에 있음을 보라. 쓰라리면 마음이 상처로 얇아진 거야. 내가 너의 마음의 샘을 새롭게 하게 해. 그러면 모든 것에 생명이 흘러넘칠 거야. 너의 말은 너뿐 아니라 듣는 모든 이에게 축복을 줄 거야. 아이의 마음은 말로 평생을 품고 친구는 절망 속에서 격려를 기억해. 낯선 이는 스치는 친절에 감동받아. 너의 말은 밖으로 퍼져 생명을 불어. 화를 다스려 너의 길을 빚어. 너의 말은 빛에 나를 새길 수 있어. 너는 부주의한 외침으로 너를 묶었고 의심의 한숨으로 기쁨을 지연시켰어. 하지만 이제 나는 불러 자유로워져 일치해. 너의 모든 말이 내 표징을 반영하게 해. 넘어질지라도 내 은혜는 가까이 있어. 내 영은 내가 부주의하게 말하려 할 때 널 깨워. 멈추고 침묵이 길을 닫게 해. 지혜가 너의 입을 채울 때까지. 곧 평화가 피어나고 너의 길은 맑아질 거야. 너의 말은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담을 거야. 두려움이 아닌 믿음으로 말하고 죽음이 아닌 생명을. 감사로 모든 숨을 채워. 너는 내 것, 사랑받는, 선택받은, 강한. 내 말은 너 안에서 모든 잘못을 바로잡아. 사슬은 끊어지고 벽은 무너질 거야. 너를 통한 내 진실은 모두 정복할 거야. 노력보다 내 설계로 말하는 것. 투쟁보다 더 큰 일치로 지켜질 거야.
나는 너의 하나님, 너 앞에 놓인 너의 말의 힘으로 생명을 주었어. 생명을 선택해, 내 아이야, 너의 말이 노래하게 해. 그리고 그것들이 가져올 자유를 봐.